광휘의 공방 보통 50층 꿀팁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헌터 같은 경우는 이제 서지우, 아이리시아, 메피셔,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수속 3세트를 써주시면 되고, 이제 그림자는 이제 저번 영상에서처럼 이그리트를 메인으로 해서 어금니, 아이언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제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세트를 쓸 수 있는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세트라고 여겨지는 테티스랑 이제 요도를 사용해서 해볼 예정이고, 뭐 키롤, 낫, 뭐 이런 거 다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핵심인데, 이제 수속 빙갑부랑 이제 수속 염격타를 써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하려는 빌드가 그 4분 27초의 브레이크가 깨지는 브레이크 빌드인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고, 이제 지금 희귀랑 영웅인데, 이제 희귀랑 영웅으로도 이제 가능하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축복의 돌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가진 상황에 따라서 이제 딜과 관련된 축복의 돌 4가지를 재량껏 써주시면 되고, 이제 요도 매화를 쓰시는 분들 같으면은 이제 그 신속 영웅이 있으면은 이제 신속 영웅을 꼭 써주는 게 좋습니다. 대시를 많이 써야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자면, 당연히 이제 축복은 없이 하는 거고, 이제 시작하자마자 이제 스페이스를 두 번을 써서 앞으로 가줍니다. 테티스랑 메피셔 같이 써주고, 이제 스페이스 써서 평타 평타 하고 빙가부 써주고 그림자 밟기 해준 다음에 이제 염격타랑 서지우 써주고, 이제 스페이스 요도로 만개 스택 채워주고, 이제 때리다가 따라가 주면서 이제 염격타를 써줍니다. 그리고 그림자 밟기 하고 빙가부 메피셔 쓰고 이제 염격타를 써주면은 이런 식으로 4분 25초쯤에 브레이크가 됩니다. 만개를 해주고 이제 딜을 넣어주고, 이제 불 뽑는 패턴일 때 이제 그림자 밟기를 해준 다음에 테티스랑 아이리시아 같이 써주고, 그리고 이제 스킬 쿨 나머지 다 물려주고, 이제 어쨌든 풀딜 넣어서 올려보내준 다음에 이제 위에 보고 있다가 이제 스페이스 한 번만 써도 이런 식으로 피해지거든요. 원래 두 번 써도 되고, 이제 이 phase로 넘어왔을 때 궁을 쓰는 게 제일 안정적이고 좋거든요. 그래서 피해준 다음에 그림자 밟기, 스페이스 요도, 메피셔, 스페이스, 테티스, 알리시아 이렇게 써주고 이러고 스페이스 궁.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빙결 상태에다가 풀딜로 넣는 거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풀딜로 넣어주고 중간에 이렇게 때릴 수 있고 이제 기둥 앞에 간 다음에 이제 스페이스로 딱 피해주고 그림자 밟기 한 다음에 스페이스 요도 메피셔 써주고 일어날 때쯤 얼려주고 이러면 또 딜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딜 넣어주고 이제 보내고 중간에 mana가 딸리게 되면은 평타를 치면서 mana를 채워주고 이제 스페이스 써서 안전구역으로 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mana가 없으면은 평타를 써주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평타 쳐주고 영격타 미리 써주고 이제 그림자 밟기 해주고 스페이스 요도 쓰고 스페이스 테티스랑 알리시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이제 20줄 초반쯤에 이제 쉴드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메피셔 아껴놨다가 깨주고 그리고 이제 딜을 넣어주면 됩니다. 피해주고 테티스랑 알리시아 꼭 같이 써줘야 이런 식으로 빙결이 되거든요. 빙결 쿨이 한 25초 정도 돼가지고 이제 빙결 쿨을 생각하면서 딜을 넣어줘야 돼요. 이제 어쨌든 이제 딜 사이클 위주로 보시면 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일단 궁을 쓸 때 시너지를 다 놓고 써야 돼요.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브레이크를 넣어주면 됩니다.